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Pastor 조슈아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한 달 정도 참 뜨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너무 뜨거워서 좀 그늘에 피해야 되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늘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5장 16절부터 이렇게 20절, 이렇게 21절 이렇게까지 교회 공동체의 어떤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이 나오는데 보면은 성경 구절을 보면은 주의해서 지혜 있는 자 같이 해라. 주의하라, 지혜 있는 자 같이 해라. 그리고 세월을 아껴라. 왜냐하면 때가 악하니까. 그러므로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러면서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니까. 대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방탕한 생활로 세월을 허비하지 말고 이 악한 때에 지혜 있는 자처럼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라. 이런 성경 구절이에요. 그러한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여러분, 성도. 성도는 때가 악한 줄 알고 그리고 세월을 아낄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적으로 여러분이 또 힘겨움이 있고 어려움이 있죠. 청소년은 청소년 나름의 어려움과 문제, 그 다음에 20대는 20대 나름의 어떤 학업, 그 다음에 취업, 30대는 또 특별히 취업 이후에 가정과 생활, 집 문제, 40대, 50대 계속해서 그런 문제들이 있죠. 하나님께서 제게 감동을 주신, 최근에 감동을 주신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개는 성도들이 철저하게 이 세상이 깨어진 세상인 것을, 이 세상이 정말 악한 세상인 것을 더 기억하고 우리가 정말 깨어서 지혜 있는 자 같이 행동해야 되는데 이 세상에 안주하려는 자처럼 생활하니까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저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했는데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기보다 지금 이 세상에 무엇을 하면 잘 될까? 무엇을 해야 내가 앞으로 더 그러니까 승승장구할 수 있는 삶을 살까? 이거 생각하고 귀 기울이고 있으니까 이 악한 세상과 이 악한 때에 밀려오는 모든 것들을 정말 그러니까 분별함 없이 다 습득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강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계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성령을 받으십시오. 성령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그러면서 뒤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해라. 그리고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찬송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시는 우리의 마음의 묵상, 이 깊이 묵상 가운데 있을 때 그 한 단어 한 단어에 나의 깊은 묵상이 배어있죠. 내 생각과 말이 정결하게 되어지죠. 내 말 한마디 한마디가 기도 가운데 깊이 있게 주님께 주여 하고 이렇게 드려지는 겁니다. 묵상이 깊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내 인생에 복잡했던 실타래처럼 얽혀 있었던 그 문제가 그 묵상의 한마디로 지혜를 얻는 것과 같은, 여러분 그런 순간 경험해 본 적 있으시죠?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묵상할 때에 마치 그 묵상들이 시로 읊혀지는 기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정말 마음에 해결되지 않는 어떤 고민, 그런 걱정, 문제들도 묵상 가운데 풀려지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시와 또 찬송, 찬송은 여러분 뭐예요? 기쁨이잖아요. 감격, 감사잖아요. 그렇게 기뻐하는 삶, 그리고 신령한 노래들로 화답하는 삶. 이 신령한 노래들이야말로 저희 영으로 하는 기도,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깨달음, 기쁨, 탄식, 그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강조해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다음 부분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주께 노래하며 찬송해라. 여러분, 노래하고 찬송이 구별되어집니까? 그죠? <laughs> 두 번 이렇게 강조해서 쓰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찬송한다라고 할 때 쓰였던 말이 어원을 보면은 이게 문지르다라는 말이에요. 찬송을 하는데 문지르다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세요? <laughs> 손 비비는 거 떠오르세요 혹시? 예. 문질러서 이렇게 그 문질러서 마찰을 인해서 이게 떨림으로 소리를 낸다, 울림으로써 찬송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자동차 바퀴가 굴러가면서 바퀴에서 마찰이 일어나고 마찰로 인해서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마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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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찰 이렇게 나지 않지만은 계속해서 소리가 나잖아요.
나름의 다 울림의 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찰을 하면서요. 그런데 이 차는 끊임없이 앞으로 진행되어 가잖아요. 마찰을 견뎌야 그 힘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게 되고 소리가 나면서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주영아, 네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이 많은 겹겹이의 문제들과 많은 겹겹으로 쌓여있는 어떤 관계의 문제들, 또 이 미국에서 겪게 되는 어떤 많은 문제들, 그 문제들 너가 뚫고 지나갈 때 힘들지만 그것이 너의 기도가 되고 그것이 너의 찬양이 되고 그것이 너의 예배가 될 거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가 시를 만들어내는 그런 묵상을 하게 될 거고, 그것으로 너가 찬송하게 될 거고, 진실로 진실로 기뻐하는 찬송을 하게 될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너가 정말 깊이 있게 기도하게 되고 정말 신령한 노래들을 불러내고 읊어낼 수 있는 그런 다윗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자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요. 여러분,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계속해서 노래하고 찬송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떤 아픔이 있든 어떤 문제가 있든 어떤 힘겨움이 있든 여러분들은 다 지나가게 될 겁니다. 다 부딪히면서 여러분 갈등하는 그런 긴장이 있고요. 여러분 부딪히면서 또 울림이 있을 수 있어요. 힘겨움의 울림이죠. 눈물을 흘리게 되고 또 때로는 많은 일로 또 절규하게 되는 일들도 생기고 마음이 두려워서 떨리기도 하고, 여러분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주여 라고 하는 그 한마디가 찬송시를 만들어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도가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 모든 순간순간이 기도요, 우리 모든 순간이 시요, 찬송이요, 묵상이요, 신령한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때에 정말 이 악한 세월을 이겨나가는 예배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우리 마음으로 주님을 찬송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삶에 부딪히는 많은 것들, 우리 삶에 충격을 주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떨리고 심장이 떨리고 우리의 생각마저 흔들리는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이것들로 인해서 기도하게 되고 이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마음으로요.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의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낙심되는 순간, 여러분, 내가 기도해야 되는 건 알지만 기도하지 못하는 그 순간, 그 떨림조차 하나님은 기도로 받으신다는 겁니다. 예배로 받으신다는 겁니다. 찬송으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떨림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힘겨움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세요. 그리고 지금 그 기쁨과 감사한 감격, 두렵고 떨리지만 지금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믿음으로 내딛는 그 길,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예배를, 기도를 다 받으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야 될 그 정방향으로 가게 하실 겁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 삶에 최근에 그렇게 인도하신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또 기회가 되면 짧게 나중에 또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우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떨림으로 마찰이 있을 때 심지어 뚫고 지나가는 힘으로 그것을 우리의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만들어 나갈 줄 아는 그런 예수님의 사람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은혜 가운데 강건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바이.